디지털 방송 콘텐츠학과 신입생 여러분, 입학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저희 과는 방송 콘텐츠 제작 전문 인력을 양성하는 학과로서 많은 졸업생들이 방송 각 분야에서 열심히 일을 하고 있기도 합니다. 어, 특히 저희 과는 교육부에서 진행하는 선도형 창의 융복합 프로그램에 참여하고 있는 학과로서 디지털 방송 콘텐츠 학과 학생과 실용음악과 학생들이 같이 모여서 운영되는 수업도 존재하고, 그 다음에 사회에서 필요로 하는 학생들을 좀 더 맞춰서 내보내고자 사회 맞춤형 프로그램도 참여 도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 작년부터 학업에 의지가 있는 학생들을 더 이상 그 다른 학교에서 공부하지 않고 저희 학교 내에서 학사학위를 받을 수 있도록 학사학위 전공 심화 과정이 또한 운영이 되고 있기도 합니다. 어, 그리고 지금 코로나 사태로 인하여 이렇게 온라인으로 지금 대면을 하고 있는데, 지금 학과에서는 대면 수업뿐만 아니라 온라인 수업도 만반의 준비가 돼 있는 관계로 어, 여러분들은 걱정을 많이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아무쪼록 빨리 입학이 진행되어 그 화창한 캠퍼스에서 여러분들을 뵙기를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디지털 방송 콘텐츠학과 신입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디지털 방송 콘텐츠학과 신재훈 교수입니다. 저희 디지털 방송 콘텐츠학과에 입학하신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저는 일 학년 에이비반 지도교수를 맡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과 수업 시간에도 자주 뵐 것 같습니다. 여러분의 입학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저와 함께 여러분의 꿈을 함께 이루어가기를 기대합니다. 신입생 여러분 환영합니다. 감사합니다.
영상 컨텐츠 전문가를 꿈꾸는 여러분들의 입학을 진심으로 환영드립니다. 저는 장승익 교수입니다. 여러분과는 이 학년 때 광고 영상 제작, 광고 영상 기획을 통해서 만나게 될 것입니다. 우리 함께 즐겁고 재미있게 학교 생활하면서 영상 전문가로 클 수 있도록 다 함께 노력해 봅시다. 즐겁고 재미있는 여러분의 대학 생활을 기원합니다. 다시 한번 환영합니다. 화이팅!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동서울대학교 디지털방송 콘텐츠학과의 입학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어, 올 신축년 새해는 여러분들의 인생과 앞으로의 모든 미래를 새롭게 신축할 수 있는 여러분들의 활기차고 희망찬 학교 생활이 되시도록 진심으로 어, 바랍니다. 여러분들 다시 한번 입학을 축하드리면서 어, 또 새로운 그 학과 시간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디지털 방송 콘텐츠과 입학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환영합니다. 저는 삼 학년 융복합 콘텐츠 제작 과목을 담당하고 있는 교수 이승현입니다. 앞으로 여러분과 삼 년 혹은 사 년 또 그 이상 평생을 함께할 동반자인데요. 우리 교수님들을 믿고 함께 열심히 생활하다 보면 여러분의 꿈에 성큼 다가가 있을 겁니다. 여러분의 꿈을 응원합니다. 입학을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디지털 방송 콘텐츠과 문완희 교수입니다. 여러분들의 입학을 축하드립니다. 여러분들이 우리 학과에서 여러분들의 감성과 달란트들을 마음껏 발휘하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영상 촬영 기초, 영상 촬영 실습, 그다음에 영상 제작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영상 콘텐츠 제작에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입학을 축하드리며 곧 만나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유이산입니다. 어, 저를 소개해드리자면은 영상 제작을 전공했고요. 여러분과 함께 기호학이나 작품 분석, 영상 제작을 통해서 강의실에서 만날 수 있겠습니다. 입학 축하드리고요. 에, 빨리 삼월 달이 돼서 여러분과 만나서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기를 기대하겠습니다. 그때까지 건강하게 조심하고 예, 삼월 달에 뵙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김수현입니다. 어, 신입생 여러분들 입학을 정말로 축하드리고요. 저랑은 영상 제작 기초라고 하는 수업을 통해서 만나볼 것 같습니다. 건강하게 잘 지내고 삼월에 만나요.
디지털 방송 콘텐츠학과 신입생 여러분들의 입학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디방과 화이팅! 신입생 화이팅!